오붓하이 오늘의 부동산 뉴스와 서울 경기도 매매가 하락률 Top 5 시작합니다. 그럼 서울부터 시작할게요. 5위는 중계주공 2단지가 차지했습니다. 18평이 3억 6,500에 거래되었네요. 이전 고가는 5억 8,250이었습니다. 하락률이 자그마치 37%입니다. 보름 전만 하더라도 서울 5위는 30%에서 시작했었는데요. 추가적으로 7% 하락했습니다. 2차 하락의 스산한 기운이 느껴지는 하락률입니다. 4위 역시 노원이 차지했네요. 청암 2단지 21평이 3억 6,500에 거래되면서 최고가 5억 8,400 대비 38% 하락했습니다. 여기 상계역 역세권인데도 가격은 오히려 하락하고 있습니다. 반등요? 그런 건 없습니다. 3위까지 노원구가 차지했습니다. 상계주 공구단지 18평이 3억 9천에 거래되었네요. 이전 고가는 6억 2,800이었습니다. 이 단지의 가격 차트를 보시면 단 한 번의 반등도 없이 조용히 내려오고 있습니다. 미끄럼틀을 연상하는 이런 형태인데요. 아주 조용히 매월 저점을 갱신하고 있습니다. 주식해보신 분은 이 느낌 아실 텐데요. 한 차례 폭락을 겪은 후 반등을 해야 할 자리에도 하지 못하고 지지부진한 상황 말입니다. 바로 2차 폭락의 전조죠. 그동안 30%나 폭락했는데 당연히 지금쯤은 반등이 나왔어야 합니다. 그런데도 야금야금 1%씩 계속 빠지는 거죠. 지하실을 향해 가는 아주 공포스런 상황입니다. 2위도 노원에서 나왔습니다. 하계 한신 11평이 고점 4억 7,200 대비 41% 하락했습니다. 현재 가격은 2억 8천입니다. 노원구 대단지 가격 못 올리면 이번 반등은 완전 나가리인데요. 큰손들, 투기꾼이나 관심 있는 강남 아파트 말고 중산층 실수요자가 살만한 아파트가 올라야 하는데 노원구 다시 폭락각 재는 거 보니 내년 말이나 되어야 바닥 나올 듯합니다. 1위는 성동 금호에서 나왔습니다. 벽산 33평이 8억 2천에 거래되면서 49% 하락했습니다. 이전 고가는 16억이었습니다. 성동구도 벌써 반토막이 나오는 시기이네요. 추석 이후는 정말 기대됩니다. 다음은 경기도 순위입니다. 5위는 하남에서 나왔습니다. 창우마을 22평이 고점 6억 1,900 대비 42% 하락했습니다. 현재 가격은 3억 6천입니다. 하남 미사 요즘 좀 오른다고 대대적으로 홍보하지만 실상은 교산 신도시가 들어오는 호재 지역도 폭락을 거듭하고 있습니다. 4위는 오산의 우남주공사단지 31평입니다. 최고가 5억 1,800 대비 42% 하락한 3억에 거래되었네요. 3위는 어디일까요? 김포 장기동의 중흥 S클래스 파크에비뉴 40평입니다. 전 고점 7억 8천 대비 44% 하락한 4억 4천에 계약되었습니다. 김포 신도시도 이제 거품이 다 빠지고 제자리를 찾아가고 있습니다. 조만간 입주 때 가격으로 되돌아갈 예정입니다. 2위는 양주에서 나왔습니다. 봉우마을 주공호 단지 25평이 1억 9,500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전 고가는 3억 4,900이었고 하락률은 44%입니다. 1위는 수원 영통에서 나왔습니다. 성일아파트 22평이 2억 4천에 거래되었습니다. 이전 고가는 4억 4,400이었고 하락률은 46%입니다.
영통구 많이 빠지고 있는 건 이제 모두 알고 계시지요? 삼성전자 실적도 계속 떨어지고 있는데요. 혹시라도 반등의 희망을 갖고 계시는 분은 빨리 파는 게 1,000만 원이라도 더 건지는 길입니다. 이상입니다. 구독과 알람 설정으로 가장 빠른 부동산 뉴스와 시세를 매일 받아보세요. 그럼 오늘도 오붓한 하루 되세요.